안녕하십니까, 량입니다. 이 게임은 야탐, 매정, 야매탐정이라고 하는 에, 팀 여우비에서 제작하고 에, 오늘 음, 릴리즈라고 해야 될까, 버전 일 점 이를 릴리즈한 게임으로 일방향적인 게임에 질려 자유로운 플레이를 목적으로 제작했습니다. 플레이하시면서 게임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라고 하는 투디 기반의 횡스크롤 미스테리 추리 게임입니다. 사건 현장을 자유롭게 거닐며 추리해보세요 라고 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추리 게임! 음, 추리 어지간히 좋아하죠. 어, <laughs> 배경음악이 루프 됐어. 뭐 아무튼간에 엔터를 눌러주세요. Z키, X키 눌러봤는데 안되네요. 엔터 누르겠습니다. 응? 어? 응? 어, 알만툴로 이런 게임? 알만툴로 이런 느낌? 마, 해보도록 합시다. 에피소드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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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 그는 어딘가에서 일어났다. 그곳은 그가 익숙해져 있는 곳도 의도해서 온 것도 아니었다. 음. 음. 아, 나 온도, 냄새, 감각, 온도, 냄새, 감각, 온도, 냄새, 감각, 온도, 냄새, 감각, 온도, 냄새. 야, 바, 가, 감각 발음 똑바로 해라, 나! 모든 것이 좋지 않았다. 야, 방금 폴리곤 쇼크 나올 뻔했어. 프로필이 Q, 큐 더블유 에이, 음, 시프트가 달리기, 스페이스가 대사 넘김 확인. 음, 큐 더블유 에이. 일단 Q를 당장 눌러. 뭐, 나, 나, 화면이! 어, 여기? 머리가 무언가에 강압적으로 수면 상태가 된 듯 머리가 어지러웠다. 나, 화면이! 내가 자발적으로 여기에 온 기억은 없다. 그렇다고 여기에 끌려온 기억도 없다. 아, 아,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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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테러! 무전? 잠깐, 잠깐, 잠깐. 화면 조금만, 아니, 소리 조금만 낮출게, 이거 진짜. 귀 테러가 무전? 기억나지 않는 경로. 이게 뭐하는 애일까요? 의도적으로 놓여있는 무전. 그렇구나, 이거는 소우 같은 상황. 아무래도 난 무언가의 사건에 휘말려버린 것 같다. 뭐 그래도 아무래도, 아무래도 나는 이, 여기서 탈출해야겠다라든가 그런 탈출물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예, 일단 무전을 받아보면 무슨 상황인지 알 수 있으려나? 음, 일단 정신부터 차리자, 일단은. 에? 무전을 통해 들려진 어떤 남성의 목소리에는 단 하나의 감정도 담겨있지 않았다. 감정이 담겨있지 않아? 저희는 이미 묵직한 사람을 우선적으로 탐색했습니다.
일단은 의뢰를 받게 된 모양인 것 같다. 시간이 시간이기에 효율성을 위해 입이 무거우면서 실력 있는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실력 입증을 부탁드립니다. 아, 저기 잠깐만. 지금 뭔 소리 하는겨? 그만 이만 끊겠습니다. 정신이 들었다. <laughs> 정신이 들어왔다. <laughs> 정신이 들어오냐? 어느 정도 이 일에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던 모양이다. 실력 입증? 이건 단순한 미친 짓이라고 생각했다. 그냥 그렇겠지. 일단 여기서 나가는 탈출해야 한다는 건가? 여기서! 탈출 게임! 추리 게임이라며! 추리 게임이라며! 일단은 나가는 여기서 탈출해야 한다는 건가? 주어가 나가인가요? 나가지 않으면 죽을지도 모른다. 뭐 일단 프로필 Q 버튼 누르면 프로필이 뜬다고 하는데 안 나와. 에, 그리고 W가 조합 분해 그만둔다. A 버튼이 뭔가 있었고요. Shift 누르면 달리기. 에, 그러면 일. 어, 일 누르니까 이게 나오네요. 저 사용 가능하네. 뒷면이 건전지로 작동되는 형식인 것 같다. 화면이 이제 똑바로 되는데 기존 알만툴이 그 조작법이 아니라는 게 약간 좀 불편하다 나로서는. 에, 그러면은 조사는 엔터인가요? 엔터. 나사를 조절할 수 있는 평범한 드라이버이다. 아니, 저는 이걸로 번호키를 분해하는 건 어떨까? 획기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했지만 기획자의 성의를 봐서 예상 루트대로 진행해야겠다. 에? 예상 루트대로 번호키가 아닌 무언가를 분해할 때 쓸 수 있겠지라고 하는데 이거 제작자의 변명 아니야 이거 제작자! 드라이버를 얻었다. 으, 냄새 뭐야 이거? 응? 다가가고 싶지 않다. 다가자! 이 냄새 뭐야 이거? 다가가고 싶지 않다. 이 냄새 뭐야? 여기는? 그래? 상자를 뒤집어왔다. 무언가 빛을 비춰주는 손전등을 발견했다. 아니 애초에 손전등이라는 게 빛을 비추라고 쓰지. 그럼 그걸 눈뽕해가지고 이제 불침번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하는 그런 거에 쓰냐 이거를? 어, 여기는 어둡지도 않니 필요한 곳에 쓰면 되겠지. 아, 이거 나 게임까기 인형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하지만 지금은 건전지가 들어있지 않아 작동되지 않는 것 같다. 에, 건전지가 없는 손전등을 얻었다. 그러면은 일 번 이거 휴대용 무전기에서 건전지를 빼. 못 빼냐? 못 뺄까요 이거? 아, 분해하기 사용 가능하나? 일단은 이거를 번호키, 아니 번호키? 키패드. 누군가가 나를 이곳에 데려왔다면 그 누군가 나갈 때 눌렀던 번호의 흔적이 남았겠지? 키패드에 그 누군가의 유분이 아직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유분을 눈으로 그 가능해 그거? 빛 같은 걸 비춰보면 남아있던 유분이 보일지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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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굳이? 여기는? 열어! 야! 야, 야, 열어? 어? 그냥 확 부셔버릴까? 안 되겠지? 다시 다시 조사하면 나오겠죠? 아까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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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번호키를 무언가의 방법으로 풀어야겠다. 뭐 자유도 높은 게임을 원한다고 했었지만은 이거 그냥 나사 이 경첩 이거를 풀어버리면 되지 않을까? 마 일단은 A A A W 버튼? 어, 분해한다. 예?
분해한다. 아, 아, 번호. 번호 형식. 어라? 일. 아, 아, 이 위아래로 이걸 해야 되나요? 이 조작은 약간 좀 이상하다. 일. 이거를, 에? 어? 어떻게 하라고? 분해한다. 일 번을 무엇으로 분해하겠습니까? 이 번? 건전지가 없는 무전기를 얻었다. 사 번은? 배터리다. 많이를 사용하는 보급형 배터리는 뜻하다. 이 번은? 나살 조절에 무언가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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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저 드라이버로. 아, 그러면 이제 조합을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하라고 손던, 손전등을 얻었다. 에, 그래서 이거를 냄새 뭐야? 아, 손전등을 이용해 키패드를 비추었다. 이렇게 하는 거네요. 이육삼칠. 에, 나와 그게? 이육삼칠이면은 저 너무 선명하게 자국이 남아있다. 원래 이렇게까지 자국이 남을 수 있는 건가? 마마마 이육삼칠. 그러면은 에, 대략 칠, 육, 이, 삼 아니야? 칠이육삼 아니야? 다시 봐야 돼 이거를? 다시 봐야 돼 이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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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기, 저기서 해야 되지? 아, 여기서네. 이 설마 이 순서대로 이육삼칠이라고 그렇게 너무 쉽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아닐까요 이거? 설마 그렇게 쉽게 나와 있을 리가 없잖아. 어어어, 그러니까 얘가 마음대로 부른 순서잖아. 다른 순서가 있을 것이다. 의도적으로 만든 테스트라면 아마도 순서를 암시하는 힌트 같은 것이 있었겠지. 좀 더 찾아보라고? 더? 마, 이거겠죠? 틈새 사이로 하얀 쪽지가 끼워져 있다. 의뢰인이 주는 힌트 같은 걸까나? 그나저나 이런 틈 사이에 종이를 끼웠다는 게 더 신기하다. 뭐, 막 다 끼우면 되지. 그게 뭐, 뭐 대단한 기술까지야. 뭐 일단은 쪽지를 빼서 확인해볼까. 가만히 놔두자, 일단은. 일단 가만히 놔둬보자. <laughs> 귀찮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일단 그냥 열어볼까요, 이거? 그것보다 난 일단, 아, 세이브 데이터 생성. 응? 세이브를 했습니다라든가 그런 게 안 떠. 세이브를 했습니다라든가 그런 게 안 떠. 마, 마마마, 이거, 쪽지 일단은, 일단은 바라봅시다, 이거. 시키는 대로 해보자. 그냥 어떻게든 간에 해가지고 끼워 맞추면 될 것 같긴 하지만은, 응? 크레센도 라는 거지. 점점 더 올라가는 거? 의뢰주는 힌트인 것 같다. 마! 쉽네요. 이삼육칠. 근데 이거 일일이 이렇게 매번 뜨는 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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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지 않나? 이삼육칠. 문이 열렸다. 일단 의뢰인이랑 좀 더 연락을 취할 경우가 생길 테니까 건전지 다시 무전기에 넣는 게 좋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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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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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나중에 필요해! 라는 구실로 플레이어랑 제작가의 귀찮음이 해소된 것 같다. 나는 답답함이 증가한다고! 괜찮은 변명이었어. 너 임마! 야, 드라이버를 버리면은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탈출을! 순간적으로 다리에 힘이 풀려버렸다. 야매 탐정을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인 것 같다. 화가 나기도 하지만 이럴수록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된다. 그럴수록 일이 더 꼬이는 경우가 빈번했다. 그렇죠. 게임을 하면서 성질을 내면 낼수록 더 암에 걸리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 잊어버리고 게임에 집중하자. 오케이. 이거 뭐 서비스직인 건가? 응? 응? 아 맞다. 아까부터 야매 탐정이 뭐하는 일인가 뭐 궁금했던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누구랑 이야기하냐 너 지금? 한성우이 누구랑 이야기하는데? 없다고 해도 말할 거다. 제작자인가요 이건? 간략하게 말한다면 그렇다. 뭐 보통은 사건 때문에 경찰이 현장을 조사하면은 의뢰자 피해자들도 같이 콩밥을 먹게 되는 그런 일들을 맡게 된다. 응. <laughs> 그러니까 이 제작자가 메타 발언 이거 진짜 좀, 좀 참 진짜 Q, Q 누르면 프로필 뜬다는 거 아직도 안 떠요. 마 조사, 응? 조사 안 돼? 다시 들어간다. 여기 있던 아까 그거 좀 가져가자. 아까 있던 거 좀, 아까 그 버린 거 좀 가져가자 좀 진짜. 비 삼, 응? 비 삼이라고? 삼 층이라고요? 음, 왼쪽에 뭐 하나 있고 달린다. 너? 뭐지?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모르고 밟아버렸다. 허리 숙여 발에 채인 물건을 집어들었다. 뭔데? 여러 장의 서류. 어, 사건 정보라. 의문의 침입자는 정문의 씨씨티비에 찍히지 않았다. 불명의 루트로 침입했을 가능성이 높다. 애초에 어디에 침입을 했는데 입원 중이던 이청아 납치. 연구원 정명신을 살해 후 연구실의 데이터를 복사했다고 추정. 그 뒤 행방불명. 이 실험실의 존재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에 관련이 있는 사람으로 용의자를 좁힘. 의문사항이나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전기로 호출을 하라. 음, 뭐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동아, 연구에 필요한 자재들을 조달해주는 거래처 사람. 하지만 요 근래 연구실과 사이가 틀어져 다른 거래처를 찾고 있음. 이 연구소를 소유하고 있다는 회사의 경쟁 연구소로 거래처를 갈아탔다는 풍문도 있다. 어, 용의자가 된 거는 이 회사의 경쟁업체로 갈아타려는 징조 때문인가? 그러니까 얘, 에? 이 청아랑 걔네들을, 걔네들 정보는 안 나와? 걔네들 정보가 필요하잖아. 얘네들이 용의자인가? 이하늘, 자매, 강동하, 강동하는 또 누구야? 이렇게 나오면은요, 제작자들은, 제작자들은 이 전체 이야기를 알잖아. 나는 모른다고!
뭐 이런 애가 있다라는 걸로만 알겠습니다. 용의자 중에 하나 강동하는 아, 뒷장이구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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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애. 뭐 유능한 연구원이라는 걸로 알겠습니다. 최근에 실종되었다 라는 것까지. 소리 이게 끝인가? 저 세 명이 일단은 에? 어. 이런 서류는 기억해두는 게 좋겠지. 이런데 사건을 풀 단서가 있었었다. 시간 나면 한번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Q라고 누르면은 에, 이게 나와? 프로필이 아니라 프로파일이잖아! 마 아무튼 누군가가 에, 연구실에 이청아를 납치하고 입원 중이던 애를 납치하고 연구원을 찔러 죽이고 에, 그리고 연구실의 데이터를 복사했다. 이 세 가지 혐의. 뭐 일단은 정문에는 안 보였어. 그래서 여기 근처를 아는 사람으로, 그래서 이동아, 이하늘, 강동아. 알겠습니다. 무전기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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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알았으니까! 불러! 열어봅시다. 자고 있나봐. 다 자네요 이것들. 빨리 나올 것이지. 몇 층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비 삼 층! 아닌가? 마 그럼 여기? 여기 못 가네요. <laughs> 못 갈 이유가 있나 그지? 그리고 굳이 이렇게 일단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기본이겠죠? 예? 중앙 복도라는데 뭐가 없어 왜? 아, 이거 설마 그 아주 고전적인 아주 고전적인 그거 설마 여기다가 판자를 깔아야 이동이 가능하다든가. 예, 굳이 여기에 있을 이유가 없는 철판이 진행을 위해 놓여져 있다. 여기 여기에 뭐라 이건? 위에 있는 전등의 빛이 철판을 비춰주어 불투명한 철판 사이로 스패너의 형체가 보인다. 굳이 있을 이유가 없는 철판 안에 굳이 있을 이유가 없는 스패너가 들어있다. 이거 그냥 추리 게임이라고 해놓고는 탈출 게임 아니야! 철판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단단한 지렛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물건이 필요할 것 같다. 그러니까 그 플레이어 제작 아니 그 뭐냐 주인공을 테스트한다는 이름 하에 막 그냥 온갖 별의 별 있을 수도 없는 그런 개연성 떨어지는 그거를 갖다 다 그냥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에, 지렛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물건이 필요할 것 같다. 드라이버 가져오자. 아까 아까 드라이버 가져오자. 아까 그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까 드라이버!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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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환자실 정문이다. 여기가 그 이청아 환자가 납자된, 납치된 장소인가? 들어가보는 게 좋겠지? 닫혀있더라. 닫혀있더라. 여기는 이청아가 납치된 장소라. 들어가서 조사해보면 무언가 실마리가 잡힐지도 모른다. 조사를 하려면 암호를 알아야 할 텐데 의뢰인에게 물어보면 될라나? 에? 이렇게 쉽게? 감정이 없는 목소리라고 했죠? <laughs> 무슨 일이십니까? 실종된 환자의 납치된 구역이 거기 그, 연구소 기금을 주시다면 이만 끊겠습니다. 전화 왜 했어? 전화 왜 했어? 전화 왜 했냐? 이 대화 필요했어 굳이? 다시 말 걸면 어떻게 될까요? 이, 이놈한테. 안 되네? 에, 그러면은 여기 중에, 아, 그러니까, 에이, 또, 또 이걸 또 봐야 돼? 또 봐야 돼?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은 이게 뭐 저게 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또 해야 돼? 하, 일단은 진짜로, 진짜로 답답한데 아마도, 아마도 변화가 없을 터지만은 드라이버! 드라이버! 그리고 이 냄새는 뭘까요 도대체 이거? 다가가기 쉽지 않다. 저기 안에 그러니까 뭐 설마 만에 하나인데 사실 주인공이 범죄자라든가 그런 건 없겠지? 설마 그런 엔딩은 아니겠지? 자, 여기 이거 일단 뭐 신경 쓰이니까 공기를 통풍시켜주는 환풍기가 놓여있다. 안에 지렛대 역할을 하는 그런 게 있다는가. 의문의 침입자인 범인은 씨씨티비에 찍히지 않고 불명의 루트로 침입했다고 쓰여있었지. 그렇다면 불명의 루트란 환풍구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어디까지나 가능성이야. 들어갈 필요 없어. 가능성이 어디까지나. 나사로 고정되어 있다. 아니, 나사로 고정되어 있으면 드라이버를 가지고 와라 좀 진짜. 으아! 스패너 같은 물건이 필요할까나. 이게 스패너고 이게 그 스패너가 필요한 거고 이거를 열어서 이걸 열라 라는 거겠죠. 여기 들어가면 아마 아무것도 못 들어가죠. 젠장! 어라? 일 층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하... 뭐 그렇게 해놨다 진짜. 응? 사람 얼굴인 줄 알았어. 일단 다 열려있네요. 그럼 안쪽부터 들어가 보죠. 사람? 사람? 누구지? 혹시 의뢰인인가? 아, 아, 아니구나. 혹시 조사를 의뢰하신 분인가요? 조사? 의뢰? 이, 어, 여기 연구원이긴 한데. 연구원이었어? 얘도 나는 같이 고용된 저 야매탐정이라든가 그런 애인 줄 알았어요. 아니네? 난 뭔가를 의뢰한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말이지. 무슨 조사인지 모르겠지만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하든가. 야, 여기 지하에 이상한 냄새 나는 거 있어. 나 여기 갇혀 있었어, 태어날 때부터. 아, 태어날 때래. 게임 시작할 때부터 나 여기 갇혀 있었어. 여기 뭐 하는 데냐, 여기 도대체. 애초에 여기 뭐 하는 연구소야, 여기? 사건이 일어난 것도 잘 모른다. 그러니까 개연성을 뭔가 아, 아, 아! 여기는 보이지도 않을지도 모르겠지만 라이터가 있다. 안 보여. 담배에 불을 붙일 수 있는 평범한 라이터다. 가져가면은 저 아저씨한테 혼날걸? 저 아저씨 저 heavy smoker인데 가져가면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타격이 갈 수 정도의 가격을 지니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딘가 이용할 수 있을지도? 아니, 저 아저씨한테 혼난다니까. 저 아저씨 그 백 퍼센트잖아 이거. 아, 이 아저씨 앞에 와가지고 세이브를 하고 오 번을 눌러서 불을 지른다. 그럼 될까?
불장난 좀 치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입원하고 있는 환자들의 모습이 화면에 시시각각으로 띄워져 있다. 모든 환자가 의식에서 깨어나지 않아 있는 듯 누워만 있다. 나는 그 와중에 일어났다는 거 아닐까? 아무튼 이청아는 실종됐다. 이 씨씨티비면 이청아가, 이, 이청아가 <laughs> 실종되었을 당시를 살펴볼 수 있을지도. 연관한테 물어볼까나? 아니 뭐 굳이. 아니 뭐 굳이. 아니 뭐 굳이. 사실 방금 했던 말은 혼잣말이 아니었다. <laughs> 그러니까 연구원 바로 앞에 그 김석 모시기 이름도 바로 뜨는데 연구원한테 물어볼까나? 이렇게 그냥 다 들리는 듯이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 아니야? 혼잣말도 아니고. 김석훈 씨 그래. 옆에 있는데 어 옆에 있는 연구원한테 물어볼까나 하면서 눈치 엄청나게 줬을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하, 하, 물어볼까? 씨씨티비 내용을 봤으면 좋겠는데 아 연구원한테 물어볼까? 플레이하겠습니다. 이청아라는 환자 씨씨티비 기록이 다 지워져 있는데? 지워져 있는데? 누가 이 컴퓨터를 지운 것 같아? 넌 뭐했냐 여기서? 넌 여기서 경비 안 서고 뭐했냐? 에, 누군가 지운 것 같더라. 헤, 세이브 데이터 생성. 번호식 캐비닛이 있다. 아, 이것도 설마. 비밀번호? 경비원이 쓰는 캐비닛이라 모른다고 대답했었다. 열리면 내가 풀어야 되는 건가? 어디 비밀번호를 까먹을까봐 만들어놓은 힌트 같은 게 있을지도. 여기 있겠죠? <laughs> 그것보다 이거, 이런 거는 감으로, 감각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이런 거는. 아까 이삼육칠이었지? 제작자는 어, 기본적으로는 같은 번호를 두 개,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은 삼일일칠이라든가 육이라든가 막 이런 식으로는 잘 안 쓰고, 그리고 아마 이번에 이삼육칠이 들어가지 않은 다른 숫자들 있잖아요. 이를테면은 오, 사, 어, 일, 오, 사, 구 같은 이런 식으로. 알았어. 에, 아저씨? 여기서 연구를 이어가는 건 참 힘들다지. 비인간적인 명령도 많고 말이지. 음, 그래요. 종이! 꺼내볼까? 어? 응? 쪽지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더라. 단지 적혀있는데 보이지 않는 걸지도. 아. 라이터로 종이를 그을려보니 탔다! 다 탔다! 에, 일공일공 종이. 하얀 쪽지에 이이라고 적혀있다. 하. 일일이 뜨는 건 진짜 좀 귀찮네요. 그냥 좀 바로, 바로 뜨면 좋을 건데, 이거. 이 대화를 일일이 다시 봐야 된다는 거. 나 일 맞췄어, 그래도. 일은 맞췄어요? 그지? 종이 한 장 차이네. 아. 아, 이거 다시 봐야 돼, 이거를. 스킵도 안 돼, 이거.
유에스비, 전기 충격기, 밧줄, 손전등, 각종 열쇠, 컵, 무전기, 경봉. 여러가지 관리에 필요한 물건들이 함에 보관되어 있다. 전기 충격기 가지고 저 아저씨 일단 딱 한 다음에 아까 전에 그거 좀 하자. 경봉 이런 거 말고, 경봉 이런 거 말고 전기 충격기. 어, 함이 비어있다. 누군가가 가져갔다. 범인은 경비원이야. 라이터도? 에, 라이터를 왜? 쪽지를 왜 다시? 왜 갖다 놔? 아, 라이터는 갖다 놔야죠, 그래? 연구원, 입원 중이던 아이, 그리고 이청아는 왜 납치당했는가? 정명원은 왜 죽었는가? 얘네 셋 다 범인 아니야, 그러면? 셋 다 범인 아닐까? 연구 대상, 뭐 연구를 하길래? 얘가 해킹을 하고, 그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 강동화가 해킹을 하고, 이동화가 그 행동에 옮기고, 얘가 사주를 한 거야. 이런 거 아닐까? 그게 제일 속 편하죠. 예, 다시 이거 조사하면은, 아니, 아니, 아니. 연구를 이어가는 건 비인간적인 명령이 많다. 마, 일단은 경봉, 이거 얻었다. 딱딱하고 길며 손에 안정감이 깃든다. 아니야, 아니야. 내 뇌의 신사 조심해라. <clears throat> 어떻게 사용해도 부러지지 않을 것만 같다. 잘못 사용하면은 부러질 수도 있... 아니야. <clears throat> 에, 나가자. 옆에 있는 잠금장치를 해제하면은, 음, 이거는 아직은 안 되겠죠? 이건가? 에? 뭔가 이상한 거 본 것 같아. 에, 여기 뭔가 있네요. 전기톱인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지만 나한테는 전기톱이 보인다. 이 제작자가! 아, 시체를 보면 머리가 깨끗하게 잘려 있었으니까. 아유, 무슨 시체? 나는 보이지 않는데 그런 거? 아니, 난 그런 거 안 보이는데? 그리고요, 전기톱을 사용하면은 머리가 깨끗하게 잘리지 않아. 되게 지저분하게 잘린다고. 전기톱이 정보에 추가되었다. 가져가는 게 아니야? 가져가는 게 아니야? 에, Leave? 이 탐정지를 계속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탑쓰리를 뽑으라고 한다면, 하나, 뽀록으로 맞추는 경우. 둘, 추리를 할 필요가 없는 경우. 셋, 저것이 그것 중 하나일 것이다. 엽기살인은 언제 봐도 역겹다. 에, 아까 라이터 어딨어? Leave? V자를 누르면 되나요, 여기서? 안 되네. 에, 사건 경위에 정명신이라고 써있는 연구원의 시체다. 잠깐만 있어봐. 아까 그 옆방에 있던 걔는 도대체 어떻게 된 놈이야? 그 김석훈 씨. 걔가 의뢰인 아니야? 바로 옆 옆방에 이렇게 연구원 시체가 이렇게 목이 잘려가지고 이렇게 댕그랑 하고 있는데. 마치 그냥 살아있던 사람의 머리를 삭제시켜버린 것만 같다. 그러니까 전기톱을 하면은요, 그 막 살갗도 찢어지고 막 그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안 된단 말이야.
보통 이런 범인이라면 범인의 손이 움직여서 이렇게 반드시 잘렸을 리가 없다. 하지만 이 시체는 다르다. 머리를 자를 때 아무 감정을 느끼지 않은 것처럼 한치의 움직임 없이 전기톱으로 자른 것 같다. 어, 그러려니? 그중 한 명이 나다. <laughs> 그것도 나다! 그게 바로 나다! 아무튼 정보가 추가되었다. 이 정보를 어디서 보냐고? Q 누르면 이렇게 정보 계속 볼 수 있나? 아니, 정보를 어디서... A? W? A가 대화 로그라고 하는데 대화 로그가 안 나와요. 세이브도 그렇고 대사 어, 대사 뭐 어디서 돌려보냐 이거. 휴대용 무전기 시체가 나타났어 여기. 예, 마 일단은 예, 이 층으로 돌아와서.